할렐루야. 오늘은 로마서 1장 20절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성경은 잘 말하고 있습니다. 원문을 살펴보면 상당히 은혜가 되고 공감하는 내용으로 가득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 받으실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음으로 그 말씀이 우리 심령 속에서 역사하여 살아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그런 생명이 넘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이 창조 세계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창조 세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 속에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자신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의 본질을 그대로 투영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창조했기 때문에 모든 인생은 자연 만물을 유심히 관찰하면 이것은 저절로 된 것이 아니고 진화가 돼서 된 것이 아니라 창조주께서 놀라운 계획과 설계 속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렇게 명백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이 자연 만물을 심히 상고하고 관찰하고 연구했을 때 발견한 것이 만물은 규칙이 있다. 만물은 서로 조화를 이루며 균형을 갖고 있다. 그리고 만물에는 일정한 수학적인 원리도 들어있다. 모든 것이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상호 협력하면서 하나의 전체적인 조화를 이루어 간다 라는 아주 굵직굵직한 개념들을 찾아냈고, 그 개념들은 오늘날도 우리가 공감하고 인정하는 바이죠. 그러한 만물 속에 내재되어 있는 신의 성품, 신의 본질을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은 로고스라고 했습니다.
놀랍게도 그 후로도 많은 세월이 지나서 우리 시대에서 2000년 전인 사도들의 시대, 예수 그리스도가 역사했던 그 시대에서도 그 로고스가 동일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었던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이 원어에는 로고스라고 말했고, 이 로고스는 바로 그렇게 자연 만물의 원인인 자연 만물을 창조한 그 근원, 근본을 로고스라고 말했는데, 그 개념을 사도 요한이 그대로 로고스로, 말씀으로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창조주 로고스가, 그 창조주이신 만물의 근원 되시는 로고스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놀랍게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을 보매 우리가 그 영광을 보았다. 독생자의 영광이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그 로고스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로고스나 사도 요한이 말한 이 로고스는 동일한 한 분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창조 세계는 이방인들이 창조주를 알 수 있는 명백한 증거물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만물을 자신의 성품을 따라 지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로마서 1장 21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διότι γνόντες τὸν θεόν οὐχὶ ὡς θεόν ἐδόξασαν ἐευχαριστήθησαν. 이것을 번역하면 그런 까닭에 그 하나님을 알면서 하나님을 안 영화롭게 하였다. 그리고 안 감사하였다. 이렇게